안녕하십니까. 빌딩랩 연구소 박원서 소장입니다.
이창용 부사장입니다.
오늘은 역삼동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야구 선수 두 분이 공동 투자한 건물이 있습니다.
네.
바로 저희 뒤에 있는 현장인데요. 저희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은 그 야구 선수 부부 네 분이 공동 투자한 걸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네네.
한번 건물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소장님 야구 좋아하세요?
네, 저는 LG 팬입니다.
저는 두산 팬인데.
아, 그러시군요.
저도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팬으로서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네.
과연 그 두 선수의 공통점이 뭘지, 같은 팀에 있었던 적도 없었고 나이대, 연고지, 학교 공통점이 전혀 없습니다. 왜 이거를 같이 매입하셨을까요?
제 생각에는 이제 부동산을 바라보는 뭐 시각이 좀 비슷하셨거나 아니면은 컨설팅 하시는 분 한 분 소개로 두 분이 같이 매입하지 않았나 감히 예상을 해보는데요.
네. 이미 뭐 SNS 상에서는 이제 이 건물 앞에서 준공식 사진도 많이 이제 떠오르긴 하는데, 사진 보면 이제 두 선수의 와이프 분들이 좀 많이 닮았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자매신가? 이런 또 제가 추측도 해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분이 좀 특이합니다.
네.
채은성, 김재환 선수가 100분의 35씩, 와이프 두 분은 100분의 15씩 해서 두 부부가 50대 50으로 공동 투자한 상황입니다.
네.
과거에는 이제 다가구 주택이었고요. 지금 멸실 후에 근린생활시설로 신축이 끝난 다음에 어린이 어학원으로 통임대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네, 사장님.
네.
그러면은 그 야구 선수 부부가 투자하신 건물 개요 좀 부탁드립니다.
본 건물은 이제 23년도 6월 달에 매매가 115억, 평당 약 1억 2,500만 원에 거래된 상황입니다. 과거에는 다가구 주택을 매입하셨어요. 그때 이제 대지 면적이 약 91평, 용도 지역은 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땅입니다. 이 건물을 이제 매입해서 현재의 상태 지하 2층, 지상 7층에 신축 건물로 준공이 끝났고요. 통임대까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지역은 역삼동으로 행정동이 되어 있는데 거의 지금 대치동이잖아요.
그렇죠.
네, 한티역에서 도보도 얼마 안 걸리고, 부장님께서 최근에 이제 도곡동으로 이사 오셨잖아요.
대치동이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이 동네 상권에 대해서 잘 아시고 계시는데 한번 이 지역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 지역은 좀 특이한 게 건너편은 도곡동이고 여기는 역삼동, 사거리 건너편으로는 또 대치동, 이렇게 행정구역이 나눠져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학원 상권이라고 하면은 한티역까지가 예전 상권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 상권이 점점 확장되고 최근에 래미안 레벤투스랑 역삼 센트럴자이까지 이제 분양이 되면서 상권이 점점 강남 세브란스 병원 사거리 쪽으로 확장이 되고 있어요. 그것까지 감안한 과감한 투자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23년도 6월 달에 매입하셨는데 그 당시에는 이 대치동 전체가 토지거래 허가로 묶여 있어갖고 상업용 부동산 거래가 안 됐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역삼동은 그때 안 묶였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그때 준 대치동에 행정동만 역삼동으로 되어 있는 건물을 잘 매입하셔갖고 아주 좋은 건물을 잘 만드신 것 같아요.
국도를 끼고 있어가지고 3종인데도 일조권 사선을 받지 않고 잘 곱게 올라간 건물로 보여집니다.
네, 일단 코어를 최대한 한쪽으로 빼시고 지금 외관을 커튼월로 처리함으로써 조금 더 개방감을 주셨고, 임대도 지금 어학원이 들어와 있거든요. 이 지역 특성상 공실이 거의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보통은 이제 코어를 가운데 두고 뭐 사무실 용도로 이렇게 짓기도 많이 하시는데 강의실 형태로 만들다 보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코어를 한쪽으로 빼고 곱게, 그래서 임대를 아예 학원으로 좀 노리고 지은 건물로 보여집니다.
최근에 이 근방에만 신축 건물이 한 3, 4개 있는데 지금 다 임대가 꽉 찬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는 공실 걱정 없는 동네죠. 강남에서 어떻게 보면은 불패, 임대 불패입니다. 여기.
요즘 운동선수들이 부동산 투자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무리 선수 생활이 좀 짧다 보니까 미리미리 좀 이제 억대 연봉을 받으시는 분들은 젊은 나이에도 많이 투자하시는 것 같아요.
네.
특히 이제 채은성, 김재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FA도 하셨고 돈이 한창 많으실 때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좋은 아파트들은 다 하나씩 갖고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어쨌든 현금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부동산에 투자를 하셔가지고 자산의 가치를 계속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투자 포인트로 보입니다.
그래서 김재환 선수 같은 경우에 이제 두산 베어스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제 거주하셨던 지역은 저기 대치동으로 알고 있어요.
네.
왜냐면 잠실 경기장이랑 가깝다 보니까. 그리고 자녀가 많으세요.
아, 네. 교육 때문에 또 오셨군요.
네네. 자녀가 많으셔갖고 아마 이 대치동과 또 특별한 인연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채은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화이글스에 있다 보니까 원래 LG 선수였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대전으로 이사 가신 걸로 알고 있고, 지금 아직까지도 의문인 게 두 분이 어떻게 해서 공투를 하셨을까, 그게 아직까지 좀 의문이긴 합니다.
사장님께서는 공투를 좀 추천하시나요?
아, 저는 공투를 그래도 한 두어 번 해봤는데, 네, 공투의 방식은 좀 다양해요.
아, 예.
법인을 만들어 갖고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유한회사를 설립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두 선수분들처럼 그냥 개인 명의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각각 장단점은 분명해요.
네.
이제 법인으로 하다 보면 돈의 출처와 쓰임이 조금 한정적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개인으로 하게 되면은 뭐 내 돈 내 맘대로 쓸 수 있으니까 돈도 카드도 맘대로 편하게 쓸 수 있는데, 대신에 이제 결국에 개인보다 법인이 장점은 세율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개인은 양도세, 법인은 법인세 이렇게 처리되기 때문에 구간이 법인세가 확실히 유리하거든요. 요즘에는 가족분들이 가족 법인을 만들으셔갖고 투자하시는 게 일반적인데,
정말 친분이 있지 않는 이상, 저는 사실 친분이 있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만, 네.
네네, 가족이 아니고선 이렇게 잘 안 하거든요.
뭐 거기까지는 저희가 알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분도 본인들은 이제 35%, 와이프분들은 15%. 그것도 한번 역산해 보면은 부부간에 이제 6억까지 가능하잖아요. 네, 그거를 계산하셔갖고 그 정도의 지분을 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 예.
부장님, 그러면 지금 대치동 건물 평당 시세가 얼마 정도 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선은 은마 아파트 사거리부터 한티역 사거리가 대치동이라고 하면 메인인데요. 대로변에 수익률이 3% 이상 맞춰진 건물들은 한 2억 5천 정도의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면도로에 이 정도 수익률을 갖고 있는 건물들은 한 2억 정도 지금 호가를 부르고 계세요.
그럼 본 건물은 한 91평 정도 되기 때문에 저희가 어림잡아도 한 200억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임대료도 한 평당 한 15, 16만 원 정도에 맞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잘 맞추셨네요.
네.
네.
연면적이 꽤 나가는 건물이다 보니까 준공하고 나서 바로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아, 그러면 어떤 금융 리스크도 많이 축소를 시킨 상황이시겠네요. 예.
네네. 두 분이 확실하게 홈런 타자답게 건물도 완전 대박 홈런 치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야구선수 김재환, 채은성 선수의 공동투자 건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부장님 어떠셨어요?
아, 저는 그분들이 이제 야구만 잘하시는 줄 알았는데 정말 좋은 컨설팅을 받고선 좋은 건물을 매입하신 걸로 보이고요. 앞으로도 이 상권이 점점 확장되면서 이 건물의 가치는 좀 더 오르지 않을까 감히 판단해 봅니다.
일단 이 대치동, 역삼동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안정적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계속 우상향하는 상권이고 공실 리스크가 워낙 적은 상권이기 때문에 뭐 부동산 투자하셨을 때 마이너스 되는 요소는 전혀 없는 동네예요.
맞습니다.
나중에 이제 어떻게 한번 exit 하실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요즘 이제 스포츠 선수분들이 부동산 특히 빌딩을 많이 투자하시는데 저희 빌딩랩 영상을 보시는 선수분들이 계시면 비단 스포츠 선수가 아니신 우리 고객분들도 저희 연락처는 우측 상단에 있으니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맞춰볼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